태평양 한가운데 지금은 끝없는 바다로 보이지만 그 아래에는 잊혀진 대륙이 잠들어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무대륙. 인류 문명의 기원이 되었지만 한순간에 사라진 신비의 땅이죠. 오늘은 그 전설과 태평양의 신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9세기 말 영국의 제임스 처치워드라는 인물이 인도에서 고대 문서를 해독했다고 주장합니다. 그 문서에는 무라는 이름의 거대한 대륙이 등장했죠. 처치워드에 따르면 무는 지금의 태평양에 자리 잡은 초고대 문명으로 5만 년 전 지진과 화산 폭발로 바닷속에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곳에는 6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살았고 영적인 힘과 뛰어난 과학기술을 가진 인류의 첫 문명이었다고 말했죠. 그의 주장에 따르면 무의 생존자들은 대륙이 가라앉은 후 세계 각지로 흩어졌습니다. 일부는 인도로, 일부는 이집트로, 또 다른 일부는 남아메리카로 이동해 현지 문명의 씨앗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피라미드나 마야의 신전, 인도의 신화 속에서도 태평양에서 온 지혜로운 사람들이라는 흔적이 남아있다는 해석이 나오기도 하죠. 무대륙 전설을 더욱 흥미롭게 만드는 건 실제로 태평양 곳곳에서 발견되는 신비로운 유적들입니다. 먼저 이스터 섬의 모아이 석상. 수백 개의 거대한 석상이 태평양 바람을 맞으며 서 있죠. 그리고 미크로네시아의 나누마돌, 바다 위에 인공적으로 쌓아올린 석조 도시가 있습니다. 또 일본 오키나와 근처 해저에서 발견된 요나구니 구조물은 거대한 계단식 피라미드를 닮았어요. 이 모든 유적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면 정말로 무대륙의 잔재일 수도 있을까요? 하지만 현대 지질학은 이 가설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지각판의 움직임을 설명하는 판구조론에 따르면 그렇게 거대한 대륙이 한순간에 바닷속으로 사라지는 일은 불가능하죠. 다만 일부 과학자들은 태평양 해저에 있는 광대한 고지대나 해산들이 과거 대륙의 일부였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해양 생물의 분포와 화산섬의 연결 패턴은 오래된 지각 활동의 흔적을 보여주기도 하죠. 무대륙이 실제로 존재했는지는 아직도 미스터리지만 이 전설이 주는 상징은 분명합니다. 인류가 한때 더 조화롭고 영적인 삶을 살았다는 잃어버린 황금시대의 기억 말이죠. 태평양의 여러 섬에서 전해 내려오는 하늘에서 내려온 조상들, 빛의 대륙에서 온 사람들이라는 신화들은 어쩌면 그 기억의 조각일지도 모릅니다. 태평양은 여전히 인류에게 수많은 비밀을 감추고 있습니다. 무대륙이 실제로 존재했든 아니면 우리의 상상 속 창조물이든 그 이야기는 인류가 끊임없이 자신들의 기원을 찾고자 하는 열망을 보여줍니다.
혹시 지금도 태평양 깊은 곳 어딘가에는 잃어버린 대륙의 흔적이 잠들어 있을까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들도 함께 탐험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고대의 미스터리로 찾아뵙겠습니다.